작년 7월 일본 정부의 갑작스러운 발표.
네, 일본 정부가 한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적인 소재들에 대한 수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に申し上げれば、約束を守らないという中においては、今までの優遇措置は取れない。
일본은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및 백색 국가 제외 방침에 대한 이유로 전력물자 밀반출과 대북 제재 위반 의혹 수출국으로서의 관리 책임을 들었는데, 우리나라 핵심 산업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시장이 큰 타격을 입을 상황. 산업 현장의 위기감은 불가피했다. 이에 우리 정부도 빠른 대응에 나섰는데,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개발, 또 수입산 다변화, 국내 생산 설비 확충 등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우리 100대 핵심 소재 부품 장비 기술 개발에 매년 1조 원을 집중 투자하고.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을 탈피하고 자체 기술력과 공급 안정성 확보에 집중한 것. 그로부터 1년 후 산업 현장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 4차 산업혁명의 격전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변화를 선도한다는 한 기업을 찾아갔다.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저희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TV, 스마트폰, 모니터 등에 들어가는 이제 패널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놀라운 기술의 발전 속에 TV와 모니터는 고정된 형태를 벗어나 놀랄 만큼 진화 중. 우수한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에서 선전하는 중인데,
여기 보시는 TV가 OLED 패널이 들어간 TV입니다. 초대형 TV인데요. 네, OLED 패널은 별도의 광원 없이 픽셀 하나하나가 스스로 빛을 내는 자발광 디스플레이입니다. 빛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과 가장 가까운 색을 표현할 수 있고요. 이러한 이유로 세계 프리미엄 TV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게 이 OLED 패널이 들어간 TV입니다.
LCD의 등장으로 TV는 놀랄 만큼 얇아졌고 OLED의 등장으로 형태의 제약이 사라졌다. 그런데 제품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큰 위기가 있었다는데,
OLED 패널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물의 제거입니다. 자그마한 티끌 하나라도 들어가게 되면 불량이 발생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물을 제거하는 세정 공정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초고순도의 불화수소입니다.
일본 정부의 갑작스러운 수출 규제로 디스플레이 제작에 필요한 불화수소의 공급이 어려워지며 생산 라인이 멈출 위기에 놓였던 것.
그 당시에 그 불화수소 그 재고량이 채 한 달밖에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환 테스트가 완료하기도 전에 재고가 소진되기 때문에 생산 중단은 불가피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먼저 했죠.
중국 업체들이 턱밑까지 쫓아온 상황에서 생산이 멈춘다는 건 시장에서의 도태를 의미하는 것이었다. 심각한 위기 속 찾은 돌파구는 국내 업체와의 협력이었다.
국내 공급선을 확보를 하자. 국내 그 수요 대비해 가지고 공장 생산을 준비하던 국내 업체를 와 협의를 했고 그 결과 저희 자사 물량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초고순도의 불화수소는 안정성이 뒷받침돼야 하기 때문에 대체가 어려웠지만 정부와 기업의 지원과 협력 관계가 구축돼 빠르게 국산 제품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졌던 것.
모든 유관 부서들이 협업을 해서 전환 테스트 그 일정을 뭐 원래 한 3, 4개월 이상 걸리던 거를 2달 언더로 만들어서 우리가 생산 로스 없이 그 국산화 대체품을 성공적으로 양산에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수출 규제 1년이 지난 지금 과연 핵심 소재들의 국산화는 얼마나 이루어졌을까? 최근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한 기업.
여기는 무수불화수소를 생산하는 컨트롤 룸입니다.
무수불화수소가 뭐예요?
물이 없는 불화수소를 무수불산이라고 하고 반도체 산업에서 각광받고 있는 dry etching gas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제조 공정 중 핵심 소재인 불화수소. 반도체 칩 안에 전기적 연결이 최대한 매끄러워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데 수출 규제가 단행된 이후 본격적으로 기술 개발에 뛰어들었다.
여기 보시는 것이 불화수소의 원료인 형석입니다.
1년 전만 하더라도 초고순도 불화수소 생산 기술이 부족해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던 상황.
형석과 황산을 반응시켜서 무수불산을 생산하는 기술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저희들만 갖고 있는 기술입니다.
산업용 불화수소를 생산하던 이 기업에게 수출 규제로 인해 새로운 길이 열렸던 것.
무수불산을 베이스로 해서 산업용과 반도체 디스플레이용으로 나눠지는데 약 한 3년 전부터 반도체용 디스플레이용 불화수소 가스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불화수소는 일본 회사들이 세계 70% 이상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는데 기술을 자체 생산해도 이미 시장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선발주자들한테 밀리는 일이 허다했다.
반도체 모든 제품에 입문을 하려면 2년 내지 3년은 걸린다고 보는데 이번 케이스는 정부의 역할, 또 엔드 유저의 요구사항, 또 밀착 지원, 이런 게 종합돼 가지고 한 6개월 내에 끝낸 케이스입니다.
소재 산업에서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우리나라. 급작스러운 수출 규제에 맞닥뜨리면서 지난 1년은 큰 위기가 될 뻔했는데 이 위기를 기회 삼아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성공 모델이 나오길 기대해본다.
거꾸로 가서는 뿌리부터 원료랄지 중요한 소재랄지 이런 부분의 원천이 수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정부나 또 우리 customer나 또 이 제조사들이 머리를 맞대고 장기 로드맵을 그려야 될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기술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울산의 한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니 옹기종기 모여있는 직원들. 그런데 유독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이 있었으니
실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가 개발한 기술이 적용된 제품을 지금 확인하는 중입니다.
어떤 기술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 라벨입니다.
제품에 붙은 이 라벨이 기술이라는데
겉에서 보시면은 외관상은 거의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안쪽에도 동일하게 제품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진 기술로 구별이 가능합니다. 가품과 진품이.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는 기술자. 요즘 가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정교한 기술력으로 베껴도 너무 잘 베낀다는 말씀.
이렇게 봐서는 어느 게 가품인지 모르겠는데요?
네. 핸드폰 하나면은 진품과 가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술자가 꺼내든 것은 바로 스마트폰? 갑자기 핸드폰 카메라의 플래시를 켜더니 제품의 라벨에 갖다 대는 기술자. 스마트폰과 라벨이 어떤 관계가 있길래? 자세히 살펴보자 왼쪽과 오른쪽의 라벨 색이 선명한 차이를 나타내는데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 색상 차이.
이렇게 색깔이 바뀌면 정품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색상 빛에 의해서 정품을 확인할 수 있는 라벨을 기술 연구해서 개발하였습니다.
정품 인증 라벨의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 찾은 연구실. 그런데 과학 실험실을 방불케 하는 화학약품과 실험기구들로 가득하다.
저희 이런 곳에서 잉크를 만드시는 거예요?
네, 저희는 유무기 화합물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핸드폰 플래시에 반응할 수 있는 그런 보안 소재를 여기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잉크의 주 재료.
레드 계열의 색상을 구현하고자 하는 그런 쪽 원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에 보시는 게 이제 핸드폰으로 저희가 빛을 반사했었을 때 이 특수 색상을 나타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잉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빛에 반응하는 특성을 가지는 핵심 원료.
특수 소재 나노 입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핸드폰 빛을 주면 이렇게 저희한테로 반사가 되어서 색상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특수 소재입니다.
첫 번째 과정은 특수한 색을 내주는 잉크와 빛에 반응하는 나노 입자를 각각 비율에 맞춰 배합해주고 이후 나노 입자와 색을 내주는 잉크가 합쳐지면서 종이에 인쇄돼 정품과 가품을 구별할 수 있는 라벨이 만들어진다는데 일반 라벨지 위에 색을 내주는 잉크를 발라주고 그 위에 나노 입자 잉크를 덧바르면 특수 정품 라벨 완성!
이렇게 종이에 인쇄된 나노 입자는 불빛을 받으면 빛 반응 화학물을 서로 끌어당겨 특정한 불빛을 내는 것이다.
나노 입자와 특수 잉크가 배합이 되면 핸드폰 플래시의 빛에 의해서 입자들이 이런 빛을 반사를 시켜서 다시 저희 육안에서는 특수한 색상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분야를 가리지 않고 기승하는 가짜 상품들로 피해가 극심했던 브랜드 시장. 가품과 정품을 구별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고안했던 기술자.
가품이 우리 일반인들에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건 맞죠. 짝퉁 시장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저는 깨우쳤습니다. 그래서 IT 기능과 그 BT 기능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서 좀 융복합이 돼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소비자가 쉽고 특색 있게 정품 인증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다고. 이 밖에도 다양한 라벨을 개발 중이라는데,
자, 이제 핸드폰 불빛 외에 다른 걸로 정품과 가품을 구별할 수 있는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의류를 사면 고리 형태로 걸려있는 라벨에 착안해 만든 것이 이 고무 라벨이라고 하는데, 나노입자의 구조를 변형해 고무 라벨에 인쇄했다. 이 고무 라벨을 구부릴 경우 특수한 문양이 나타나는데,
보고 계시는 게 뭐예요?
보통 의류나 귀금속 같은 고가의 제품을 구매하면 정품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택이나 보증서가 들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 택을 이러한 고무 재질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개발된 나노입자의 배합을 변형시켜 고무 라벨에 인쇄를 하는 것이 포인트. 이렇게 구부릴 경우 특정한 색상이나 패턴이 보이게 된단다.
외부 자극에 반응하는 나노 입자를 이 고무 기판 위에다가 인쇄를 한 뒤에 굽힘 응력을 적용하게 되면 이 나노 입자들이 구조적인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빛을 투과시켜주게 되면 빛의 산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를 통해서 저희가 인쇄한 패턴이 시인이 되게 됩니다.
고객사가 지정한 특수한 문양대로 패턴을 만들어줘 고무 라벨에 인쇄를 해주면 된다는데, 이 밖에도 지정해준 온도에 보관할 경우 색깔이 변하는 라벨부터 빛에 의해 특수한 패턴이 나타나는 라벨까지, 이런 다양한 기술로 우수 중소기업으로까지 선정이 되었다.
일반 라벨들을 좀 품격 있는 라벨로 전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고객 관리라든지 정품 인증이라든지 비정상 유통 경로를 차단하는 이런 역할들을 저희들이 수행을 하겠습니다.